이천십구 년 이 차 일 라운드 전체 삼 번으로 지명받았던 노시환은 현재 한화 팀 내 최고의 유망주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역시 장타력입니다. 아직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뛰어나진 않지만 올해 십이 홈런을 기록하면서 팀 내 최고 홈런을 기록했고 타석당 홈런 비율도 삼 점 일 퍼센트로 기아의 나지완, 엔씨의 박석민과 비슷한 수치입니다. 또 노시환 선수는 수비가 다소 약할 것 같은 이미지지만 올해 삼 루수로서의 수비 능력도 아주 성장했다는 점도 고무적입니다. 다만 노시환 선수의 약점은 역시 삼진이 많다는 것인데요. 타석당 삼진 비율이 무려 삼십 퍼센트로 아주 높은 편입니다. 또 컨택률도 육십 퍼센트대 후반으로 일 군급이라고 하기에는 다소 애매합니다. 그렇지만 우투수들이 브레이킹볼을 주무기로 많이 활용하는 kbo 리그 특성상 신인급 우타자들은 좌타자들보다 성장세가 늦을 수밖에 없는 것을 감안하면 이 년차 노시환의 기록은 아주 성장세가 빠른 편이고 일, 이 년차의 기록만 들여다본다면 현재 역대 우타자 더블유에이알 일 등인 최정의 일, 이 년차 기록과 아주 흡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화 팬분들은 아마도 노시환이 제이의 최정이 되길 간절히 바라겠죠? 다음은 임종찬 선수인데요. 임종찬 선수는 이천이십 년 이 차 삼 라운드로 한화에 지명받은 선수입니다. 임종찬 선수 역시 아까 소개드렸던 노시환이나 이루수 정은원과 더불어 한화 팀 내 최고 야수 유망주입니다. 이 선수는 파이브 툴 플레이어라고 불리는데요. 우익수로서 어깨면 어깨, 장타면 장타, 장점이 굉장히 많은 선수입니다. 임종찬 선수는 올해 퓨처스에서 이백 타석 가까이 나와 타율 이 할 팔 푼 삼 리, 출루율 삼 할 팔 푼 이 리, 장타율 사 할 팔 푼 사 리, 오피에스는 영 점 팔육육으로 고졸 일 년차 치고는 수준급의 성적입니다. 다만 임종찬 선수 역시 삼진이 많다는 것이 약점인데요. 그렇지만 퓨처스에서 타율과 출루 차이가 구 푼 구 리, 일 군에서는 육 푼 육 리로 볼넷도 많이 고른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또 올해 일 군에서 백 타석 넘게 기회를 받았고 좌타자이기 때문에 지난 시즌보다 전체적으로 빠르게 잘 성장한다면 내년 시즌엔 바로 한화이글스 우익수 주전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최인호 선수입니다. 최인호 선수는 이천이십 년 한화 이 차 육 라운드에 지명받은 선수인데요. 이 선수는 앞서 소개드린 노시환 선수나 임종찬 선수와는 다르게 장타력을 갖춘 선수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어깨, 주루, 컨택 모두 준수한 툴들을 갖고 있고 특히 최인호 선수의 타격폼은 많은 전문가들이 극찬할 정도로 좋은 스윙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선수의 약점은 올해 장타가 많이 나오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이 군에서는 이번 시즌 홈런 한 개에 그쳤고 일 군에서는 장타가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분명 고교 시절 장타투를 갖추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던 최인호지만 프로에 와서 장타가 잘 나오지 않았다는 점은 다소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올해 이 군에서 무려 타율 삼 할 팔 푼 구 리를 기록했고 일 군에서도 칠십육 퍼센트의 컨택률을 기록하면서 컨택 능력 하나는 인정받았습니다. 아마도 다음 시즌 최인호 선수의 과제는 좌익수 수비와 장타 생산일 텐데요. 이 부분을 얼마나 개선해서 다음 시즌에 일 군에 나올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다음은 강재민 선수입니다. 강재민은 단국대를 졸업하고 이천이십 년 한화이글스 이 차 사 라운드에 지명받은 선수입니다. 아마도 한화와 붙어본 나머지 아홉 개 구단 팬분들은 시즌 막판에 한화의 불펜진이 조금 부담스러웠을 겁니다. 그 한화의 불펜진의 중심이 바로 강재민이었는데요. 이번 시즌 한화 최고의 히트 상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번 시즌 초중반에 일 군에 올라와 겨우 사십구 이닝을 투구했는데 불펜 더블유에이알 십 등을 기록했습니다. 몇몇 팬분들은 강재민 선수를 같은 사이드암 서균 선수와 비교하며 금방 성적이 떨어질 거라 예측하셨지만 저는 이 선수를 지켜보며 강재민은 진짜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볼넷도 많고 인플레이 타구의 결과에 의존하는 서균과 달리 강재민 선수는 불펜 투수로서의 필수 능력인 삼진 능력이 엄청납니다. 사십 이닝 이상을 소화한 투수 중 구 이닝당 탈삼진이 십 점 사칠 개로 육 등이고 사이드암 투수 중에서는 압도적 일 위입니다. 강재민 선수는 체인지업을 던지지 않고 빠른 공 슬라이더 위주의 피칭을 하는 선수라 좌타자들이 컨택하기 가장 편한 스타일의 선수임에 불구하고 이런 탈삼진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은 정말 엄청납니다. 또 만약 이 선수가 체인지업을 장착하게 된다면 얼마나 더 무서워질지 기대가 됩니다. 대대적인 리빌딩을 하는 한화가 과연 정우람을 마무리로 그대로 갈지 아니면 새롭게 강재민을 마무리로 활용할지 그것도 내년 시즌 한화의 관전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한화이글스의 유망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아마도 이런 포텐셜이 있는 젊은 선수들이 있었기에 정민철 단장이 대대적인 리빌딩을 선언한 것이 아닐까 합니다. 내년에는 제가 소개해드린 선수들뿐만 아니라 한화의 어떤 젊은 선수들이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자, 다음 영상에서는 최근 스토브리그에서 굉장히 핫한 팀이죠. sk와이번스의 유망주들을 알아볼까 합니다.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